자, 오늘은 청경채 김치를 한번 해볼게요. 청경채가 요즘 싸고 이거 김치 담아 놓으면 진짜 맛있어요. 자, 겉잎은 띄주시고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갈라주세요. 저희가 이렇게 깔아놓고 두꺼운 부분에 소금을 이렇게 뿌려주세요. 소금은 한 컵 가지고 사용할게요. 청경채 삼 킬로그램 이렇게 또 뿌려주세요. 이걸 가지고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절여줄게요. 양파 싹, 쪽파 있으면 쪽파 하시면 돼요. 칠십 그램. 대파 흰 부분 두 대. 이거는 송송 썰어서 넣을게요. 양파 갈거 백삼십 그램. 그리고 이거는 피망, 홍피망 네 개 삼백오십 그램. 자, 이것도 썰어서 갈아줍니다. 자, 고추 하실 분들은 고추 하시면 돼요. 저는 고춧가루가, 우리 고춧가루가 하도 매워서 안 매운 걸로 섞어서 하려고 이걸로 합니다. 그리고 고추, 홍고추도 세 개 넣을게요. 배 백삼십 그램. 자, 새우젓 세 스푼 넣을게요. 두 스푼, 세 스푼. 자, 매실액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. 그리고 멸치액젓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, 다섯 스푼, 여섯 스푼.
자, 물 이백 밀리리터 한 컵, 그리고 찹쌀가루 세 스푼. 찹쌀가루는 잘 풀려요. 자, 가운데까지 전체적으로 싹 다 바글바글 끓여야지 다 된 것입니다. 자, 이제 다 됐어요. 식혀줄게요. 자, 찹쌀풀 이렇게 다 식혔어요. 이거 부어주세요. 갈아놓은 거. 색깔 이쁘다, 그지? 자, 마늘 두 스푼, 세 스푼, 생강 많이 넣으면 안 되고 반 티스푼만. 많이 넣으면 또 씁니다. 나중에 반 티스푼. 자, 고춧가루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 넣어보고 더 넣을게요. 다섯 스푼, 여섯 스푼, 일곱 스푼, 여덟 스푼. 자, 고춧가루 열 스푼 넣을게요. 이러면 열 스푼. 이러면 백오십 밀리리터 들어가는 거야. 자, 한번 뒤집어 줄게요. 자, 오십 분 절여주세요. 오십 분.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절이면 돼요. 줄기는 다 안 절여도 괜찮습니다. 어, 한 번만 헹궈 주세요. 이래가지고. 자, 한 번만 이렇게 건져 주세요. 건져가 물 빼놓고 물 쭉 엎어서 이렇게 이렇게 엎어 놓으세요. 엎어서. 자, 물기를 꼭 짜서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.
담아주시면 돼요. 맛보면 계속 담아 먹을걸요? 열무보다도 더 연하고 얼갈이보다 더 아삭아삭하게 맛있어. 음,
와.
맛있어.
음.
간이 지금 딱 맞는데 나중에 싱거울려나?
아, 식감이 다 있네.
음, 이거는 식감이 좋아, 식감이. 큰 건 사 등분으로 짜계세요.
이거 에이에스엠알 하면 좋겠네.
음. 음. <laughs> 맛있지?
<laughs> 유튜버들. 소리가 아주.
음. 안 익히고 먹어도 됩니다.
이거는 안 익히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.
음.
그냥 이 상태.
그냥 먹어도 돼요. 지금 이거 싸니까 음.
그
사서 한번 담아보세요.
채소의 싱싱함이 느껴지는 그런 김치야.
음.
싱싱합니다.
이거 절어도 맛있어. 나중에 가서 물 나와도.
음, 어?
음.